안녕하세요. LX 사이클팀 국가대표 김유로입니다. 네. 아, 이 옷은 이제 선수들이 개막식과 폐막식 때 착용하게 되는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단 공식 단체 단복입니다. 이제 작년 아시아 선수권에서 제가 이제 좋은 성적을 기록해서 이공이사 파리올림픽 티켓을 제가 획득하게 돼서 사이클 남자에서는 저 혼자 출전하게 됐는데, 혼자 이제 한국을 대표해서 출전하게 된 만큼 최선을 다해서 네, 최선의 성적 네, 거두고 싶습니다. 아, 어, 네, 제가 듣기로도 이번 파리 올림픽이 이백칠십이 킬로미터로 굉장히 긴 거리이기 때문에 역대 올림픽 중에 가장 난이도가 높은 코스라고 들어서 경기 시간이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걸릴 걸로 지금 예상돼서 장거리 훈련 많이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도로 경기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오르막에서 체중이 무거우면 많이 이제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힘들어지기 때문에 컨디션이 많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잠을 푹 자고, 네, 그리고 체중 관리 이렇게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벨기에의 와웃 반 아트라는 선수가 있는데 굳이 따지고 보자면 저랑 약간 포지션이 비슷한 선수거든요. 오르막도 어느 정도 타고 그리고 라스트 스프린트도 이제 좋은 선수여서 해외 경기 같은 걸 관람하거나 할 때 좀 응원하는 선수이기도 한데 그 선수 만나게 되면 같이 사진 하나 찍어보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아시아권 대회를 주로 이제 출전하고 올림픽처럼 세계적인 대회는 크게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 난이도일지 가늠이 잘 안 돼서 긴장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한국을 대표해서 혼자 출전하는 만큼 잘 집중하고 멘탈 잘 잡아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경기 마치고 오겠습니다. 뭐 사실 이제 제가 이런 세계적인 무대는 처음이다 보니까 구체적인 순위를 예상하기가 좀 힘들어서 완주를 사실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까 사장님이 겸손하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네. 네. 지금 저희 엄영소 사장님은 처음 뵙는 자리여가지고 사실 어떤 분이신지 궁금하기도 했는데 오늘 이제 같이 이렇게 시간 보내고 얘기 나눠보니까 되게 좋으신 분인 것 같아서 회사에 조금이라도 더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네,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이제 저희 사이클팀을 많이 격려해 주시고 뭐 무엇보다도 뭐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네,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너무 부담 갖지 말라고 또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 부담 갖지 않고 긴장하지 않고 네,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회사가 조금 힘들다고 얘기 들었는데 뭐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저희 사이클팀 많이 지원해 주시고 계셔서 제가 올림픽 준비를 잘 할 수 있었고, 제가 또 올림픽에 출전하게 된 소식이 저희 회사 직원분들한테도 좋은 소식이 될 수 있길 바라고, 또 이제 사이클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아직 올림픽 메달도 없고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 사이클을 다시 한번 한국 국민분들에게 조금 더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국토정보공사 화이팅!